버스트 좆된 거 같다고? 몹들이 폴스타를 안 맞아? 못 맞추는 게 아닐까? <laughs> 짠, 이미 켜놨지. 어차피 본섭을 다 조정할 겁니다. 솔직히 말 안 되는 게 몇 개 있잖아. 그 저번에 기공사 딱 패치 넘어왔을 때 창술사가 말도 안 되게 세져가지고 뽀로로사랑 테섭에서 딜빵 했는데 11판 떠가지고 딱 두 판 이겨왔거든요. 딱 두 판. 아무튼 그냥 일단 지금 켜서 뭐 할 거냐, 블레이드 달라진 거나 좀 이제 읊어보려고요. 제가 예전에 아마 영상에도 한 말이 있었을 거야. 왜 나는 쌍검캐가 좋아서 블레이드를 했는데 왜 어째서 블레이드는 잔재나 버스트나 똑같이 장검만 휘두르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엄청나게 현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말 그대로 쌍검캐를 만들어 버렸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히 컨셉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지만 잘 될까는 잘 모르겠거든. 그래서 일단 그냥 대충 뭐 버스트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수련장 들어가서 얘기할게. 일단 버스트는 이 Z를 켜서 아츠를 키면은 이제 공격할 때마다 여기 스택이 차거든요. 버스트 강화라고. 그래서 이걸 다 채워가지고 이제 버스트 데미지를 최대한 올린 다음에 최대 60stack까지 차거든요. 이게 다 차면은 이제 버스트를 갈겼을 때 데미지가 더 최대 데미지로 들어간다 이거거든. 이제 원래 이게 본섭에서는 이제 20stack이었어요. 20stack인데 쌓는 것도 내부 쿨이 0.4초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쌍검 스킬도 보였죠 방금. 얘네들 타수가 다 적용이 안 됐어. 근데 이 쌍검 0.4초로 차던 내부 쿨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윈드컷 그리고 스핀커터 박으면은 14stack이 차고요. 마엘하고 블리츠 그리고 블레이드 댄스 그리고 폴스타 이렇게 박으면 48stack. 여기서 다시 윈드컷 그 다음에 스핀 커터를 하면 이게 60stack이 돼가지고 박으면은 이제 풀 스택이 유지가 됐다. 그래서 이제 타수 많은 쌍검 스킬들을 채용할 수 있게 버스트를 조정했거든요. 본섭에선 이렇게 안 돼. 내부 쿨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본섭 버스트가 갖고 있는 때리다가 뭐 보스가 이동했다 그런 억까 상황들 있잖아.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17stack 때 버스트를 털면은 이제 본섭 같은 경우에는 버블이 한 2.1버블? 2.3버블? 이렇게밖에 환원이 안 됐거든. 근데 지금 테서 버스트는 지금 한 40stack 이때 털면은 3버블이 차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이거 때리다가 보스 체력바를 봤는데 뭔가 기믹하러 갈 것 같아. 그럼 아쉽지만 미리 다 털어버리고 다음 사이클 때 그냥 3버블 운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테서 버스트가 좋아진 건지는 몰라요. 뭐 일단 내가 본섭이랑 비교해서 쳐봤을 때 테섭 DPS가 2300만이 뜨고 본섭이 2100만에서 이제 DPS가 200만 정도 오르긴 했거든요. 근데 뭐 솔직히 이제 실전성을 따져봐야 되는 거지. 이걸 다 맞아주는 보스가 어딨어요. 이게 다 맞아주는 보스가 없으니까 이제 실전성을 따져봐야 되는 거고, 그거 거루 그 얘네가 이제 저번에 기공사 패치할 때 막 에너지파 쏘는 기공사는 저기 역천으로 빼버리고 막 이제 손바닥으로 장풍 쏘는 이런 손바닥으로 때리는 기공사는 세맥으로 아예 그냥 스킬을 분리시켜놨어. 그런 것처럼 블레이드도 장검 쓸 거면 잔재로 가고 쌍검 쓸 거면 버스트로 해라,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캐릭터 컨셉을 확실하게 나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는 쌍검을 하고 싶어서 블레이드를 했지만 장검밖에 쓸 수 있는 현실에 존나게 계산스러웠고 지금 이 패치 방향이 마음에 들어요. 나는 드디어 이 쓸 수 없던 쌍검 스킬을 쓸게 만들어줘서 이제 그나마 이렇게 난무치는 이런 재미가 생긴 거니까. 그래서 이제 스킬을 어떻게 채용을 했냐면은 일단 스핀 커터, 윈드컷, 슬래시, 그 다음에 마엘, 이 닥셀은 고정이에요. 왜냐면 이건 본섭에서도 쓰던 거죠. 이걸 빼면 안 돼. 이걸 빼면은 블레이드의 장점인 백 잡기 쉬운 util? 이런 걸 포기해야 되는 거니까 이건 절대 빼면 안 돼. 그렇다고 마엘을 빼? 그럼 이제 넬라 안 들고 갈게요 하는 워로드랑 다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엘이랑 이제 스핀커터는 뭐 이동기 겸 시너지니까 이것도 무조건 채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윈드컷도 이제 낭낭하게 스택을 채울 수 있는 기술이니까 이것도 무조건 채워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스슬래시도 카운터 기술이라서 이걸 빼는 순간 알죠? 그냥 여자 인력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기존에 쓰던 스킬 이제 5개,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온 스킬 이게 3개거든요. 폴스타랑 블레이드 댄스랑 블리츠 러쉬. 근데 이제 블리츠 러쉬는 원래 쓰던 건데 트포가 좀 바뀌었죠. 왜냐면은 블리츠 러쉬가 원래 본섭에서 20stack일 때는 이제 다크 차지하고 섀도우 러쉬를 써가지고 그냥 한방딜을 올렸어요. 근데 이제 그 버스트가 60stack으로 바뀌면서 타스 쌓는 내부쿨이 사라졌으니 이제 섀도우 러쉬 쓰고 블리츠 러쉬 원래 쓰던 걸 쓰면은 4stack밖에 안 차이는데 마지막 트포를 바꾸면은 무려 10stack이 찬다, 스킬 하나에. 그래서 블리츠는 원래 쓰던 스킬이지만 마지막 트포로 바꿨고, 그 다음 폴스타. 폴스타도 이제 원래 쓸까 말까 했던 스킬이었는데 이 내부쿨 0.4초 때문에 쓰지 못했던 걸 이것도 무려 8stack이 차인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블레이드 댄스랑 이 원래 쓰던 보이드랑 존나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국 60stack을 빨리 쌓으려면은 타수가 많은 게 짱이어서 이 불땐 마지막으로 채용했습니다. 이것도 9stack 정도 쌓아주네요. 그럼 이제 스핀커터, 윈드컷, 마일 키고, 블리츠, 불땐, 그 다음에 폴스타, 그 다음에 스핀커터, 윈드컷. 이렇게 하면 딱 60stack이 돼요. 이 카운터랑 이동기를 아끼고 백잡면용 다크 악셀이랑 어스 슬래시를 아끼고 60stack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좋다고 판단을 했거든. 그리고 이제 그날 테스트에서 연구 대충 하고 이제 딱 방송 켜가지고 눈가루님 방송을 봤는데 나랑 스킬 세팅이 똑같았다. 그래서 이제 딱 그 뭔지 알죠? 그 시험 기간 때 이거 몇 번이지? 하면서 이제 반에서 공부 잘하는 데 가서 야 이거 17번 문제 몇 번 찍었냐? 이랬는데 이제 나랑 똑같은 거 찍어서 이제 아 이거 정답이다 이러면서 이제 딱 그 괜히 기분 좋은 거 알죠?
전교 1등이랑 답이 똑같다. 그러면은 틀리진 않은 거거든. 그래서 이 방금 설명드린 스킬 세팅 그대로 이제 실전성을 검증하기 위해 상아탑을 갈 겁니다. 와, 진짜 방 하나도 없는 거 봐. <laughs> 불불불 데려가면 혼난다고? 야, 불불불을 데려가봐. 지금 이론상 블레이드 DPS 7천만? 그럼 진짜 냉정하게 10초면 7억이고 100초면 70억이잖아. 그럼 그게 3명이다? 그러면 300초 만에 <laughs> 200 베스칼보다 빨리 잡을 수 있냐? 칼테이아를? 뭐 얼마나 세나 볼까? 아, 테스트 좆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DPS 1억 7천. 미친, 뭘 만든 겁니까, 심하게. 해보죠. 버프라고 보면 애매하죠. 컨셉 분리? 조정? 그런 느낌으로 봐야지. 좋아졌다고는 생각 안 해요. 재밌어졌다는 맞아. 근데 뭐 씨발 게임 재밌으려고 하지. 맨날 밑줄 잔열 안 나온다 이렇게 씨발 슬퍼하면서 살 거면은 얼마나 인생이 불행해요. 얼마나 슬퍼요. 밑줄 안 뜬다고 내 캐릭 쓰레기야 이렇게 사는 거. 본인이 만족하는 게 최고지. 아, 그리고 보이드를 뺐던 이유가 원래 그 보이드 공허지대 쓰고 스택 날먹하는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바닥에 쫙 깔리는 장판들은 스택이 안 차더라고. 바닥에 깔린 장판들한테는. 그래서 그냥 이제 타수 많은 스킬들로 교체한 게 좀 있습니다. 버스트 타수당 3억. 원래 이제 3억이 워로드가 있어야 떴었는데 지금 사실상 노시너지인데도 3억이면은 워로드나 피증 이렇게 달리면 더 맛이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사실. 기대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 그리고 이게 좀 차징이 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때리는 게 좀 짧아가지고. 원래 이제 이 개편 전에 블레이드 댄스 이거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씨발 바닥에 쳐붙어가지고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굉장히 깔끔해졌다, 캐릭터 이 스킬이. 개인적으로 이제 드디어 쌍검이 좀 쓸만해지지 않나. 좋은 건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 손이 좋지 않기 때문에 성능이 좋은 거, 성능을 마저 뽑아낼 수가 없어. 굴리는 데 문제가 없었어. 칼이 9개인데 이렇게 굴러가는 거면은 좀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앞에 워로드가 있다거나 이러면은 게임이 훨씬 더 쉬워질 거니까. 구속구는 라카제스 구속구 플레이 마스터 벨직한테 맡기고요. 어어? 아이 블레이드님 이거 참 곤란하네. 프로하게 안 맡기라니까? 아, 근데 단점이 있음. 이 세팅이 파괴가 존나 약해요. 이론상 파괴를 4 넣을 수 있거든요? 4레벨? 근데 파괴 폭탄이 3이고 어스 슬래시가 1이야.
이제 좀 파괴가 심각하게 약해요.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폴스타나 이런 거 막타에 파괴를 조금 추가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아, 씨발. 이건 똑같네. 버스트에 도발이 달려있나요? 아, 나 눈깔 3개다. 좆됐어요. 알아서 하셈. 나 눈깔 3개. 빨리 잡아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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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죽어, 죽어. <laughs> 야, 됩니다, 됩니다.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아, 그래서 가버렸네. 역시 이론상 DPS 1억 7천에 블레이드 3개 조합? 라카이스의 허리가 활처럼 씨발 휘다 못해 그냥 지그재그로 꺾였다. 와우, 벌써 5억 더? 4억부터 스타트였는데 본섭은? 응예. 이러면 우리 어떡하냐? 저 엉덩이가 불지옥인데? <laughs> 저태땅. 오, 7억이다! 어이구. 으악! 씨! 괜찮아. 나 하나 죽었다고 해도 이론상 DPS 1억 4천. 굴리는 데 문제가 없다. 실전성이 없는 트리는 아니거든요. 내가 못하면 못했지 굴러가지 않는 트리는 아니야. 아, 근데 맞아줘 제발은 아니지 이게. 이것도 못 맞추면 그냥 접어. <laughs> 아니 뭐 어떻게 게임할 거야 이것도 못 맞추면은. 이것도 맞아줘 할 거면은 씨발 점화나 이런 건 그냥 기절하겠다. 점화소수 같은 거 하면은. 어? 아르카나 이보크 그냥 6초마다 맞아줘 하는데 해볼래? 아, 이걸 죽으시면 어떡합니까? 나도 죽겠네 씨부랄. 아, 후. 야, 이론상 DPS 1억 1천이면 깰 수 있지 않냐? 아, 7천만이 사라졌구나. 아, 59stack 씨발. 아니, 아, 59stack 계열받네 저거. 슛.
좋아, 다 했다. 존나 스무스하게 다 박았어 그냥. 아, 옆구리! 방금 센스 봤습니까? 아치 키는 걸로 딱 그 넘어뜨리는 거 막는 그 센스? 좀 고수분들이라면 알았을 거라 봅니다. 날뛰는 가디언을 제압해야겠군요. 어쩌고저쩌고 하런. 오케이. 개꿀팁. 엉덩이로 가서 회오리 가는 방향으로 스페이스 밟으면 안전임. 굿. 좋아. 40stack 만들고 털어버리자 그냥. 40stack을 만들고 털어. 그러면 다시 반환이 돼. 다시 켜. 어차피 풀 스택이야. 그리고 아드 빨면서 각성기. 블리츠. 이러면은 아드 끝나기 전에 아씨야 노크리! 와, 아드 안에 각성기랑 60stack burst 다 박았는데 어떻게 이러냐? 60stack 하면 확정 치명 해주면 안 될까요? 그럼 좀 너무 날먹인가? 알겠습니다. 에이, 디지샘! 야씨, 두 명 백 잡으러 가는 거 봐. 씨발, 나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캬, 단무지 씹으면서 딜하는 거 개멋있다, 그쵸? 과연 우리 무력 병신, 기믹 병신들이 할 수 있을까요? 야, 기믹 좋네. 야, 뭐야, 누가 호감 버스트 날렸어. 오! 의도치 않은 호감 카운터. 하! 이거죠. 뒤로 한 바퀴 구를 거 예측해가지고 백스페이스 버스트. 별거 아닌데 괜히 멋있게 포장하는 거. 이러면 좀 잘해 보이잖아. 좆됐다. 우리 파괴 누가 해줌? 파괴 있는 사람? 와, 씨발 안 되는 줄 알았네. 아, 근데 블레이드만 모였는데 파괴 기믹 되는 거 보면은 나쁘지 않을지도? 호감 버스트, 호감 버스트. 좋아, 너희들이 마무리해라.